이달 중순 호주 교포 그레이스 킴이 십팔 번 홀에서만 이글, 버디, 이글의 만화 같은 플레이를 펼치며 아문디 에비앙 챔피언십에서 극적인 우승을 했을 당시 챔피언 못지않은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차세대 스타 한 명이 동시에 탄생했습니다. 잉글랜드 출신의 아마 세계 랭킹 일 위 로티 워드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워드는 엘피지에이 투어 시즌 네 번째 메이저 대회인 에비앙 챔피언십에서 아쉽게 한타 차로 그레이스 킴과 지노 티티꾼이 펼친 플레이오프에 합류하지는 못했지만 최종 라운드에서 칠 언더파 육십사 타를 몰아치며 당당 공동 삼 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워드는 이러한 걸출한 성적표로 마침내 자신이 그리던 엘피지에이 투어 멤버십 카드를 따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엘피지에이 투어가 올해부터 시행 중인 엘피지에이 엘리트 아마추어 패스웨이 제도의 첫 번째 수혜자가 된 것입니다. 아마추어가 엘피지에이 투어의 정식 멤버가 되기 위해서는 정규 투어에 특별 참가해 우승을 하거나 아니면 이 부 투어의 연간 상위 성적을 받아야 하며 이것도 아니면 연말에 퀄리파잉 시리즈를 통과하는 방법 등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엘피지에이가 이번에 아마 선수들이 아마 대회에 전념하면서도 포인트를 얻어 투어에 입성할 수 있는 시스템을 도입함으로써 워드가 처음으로 그 관문을 통과한 셈입니다. 워드는 에비앙에서 컷오프 통과로 일 점, 탑 이십오 위 이내 성적으로 또 일 점을 추가함으로써 필요한 이십 점을 모두 채웠습니다. 지난해 오거스타 내셔널 위민스 아마추어 챔피언십에서 우승해 엘피지에이 투어 오 대 메이저 대회 중 케이피엠지 위민스 피지에이 챔피언십만을 제외한 나머지 네 개 대회 출전권을 얻었던 워드는 이번 에비앙까지 모두 일곱 차례 메이저 대회에 도전장을 던져 네 번의 컷오프 통과와 세 차례 탑 이십오 위 이내 진입 등으로 칠 점을 땄고 아마 세계 랭킹 일 위로 삼 점, 마크 맥코맥상 수상으로 사 점을 획득하는 등 착실히 포인트를 쌓아 이번에 이십 점을 채우는 데 성공했습니다. 워드가 최근 들어 특히 주목을 받은 것은 에비앙 바로 앞주에 참가했던 유러피언 투어 케이피엠지 위민스 아이리시 오픈에서 마들렌 삭스트롬을 여섯 타 차로 넉넉하게 제치고 정상에 올랐기 때문입니다. 이 대회에는 세계 랭킹 십구 위인 찰리 헐 등 투어 정상급 쟁쟁한 프로들이 즐비했으나 워드는 이들을 압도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즉 워드는 엘이티의 수준급 대회와 엘피지에이 투어 메이저 대회에서 잇따라 최고의 실력을 과시하며 전세계 골프 관계자들의 주목을 한껏 받은 것입니다.
워드는 폭발적 장타자는 아니지만 아이언 정확도가 좋고 퍼팅 등 쇼트게임 능력도 뛰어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기술 습득 속도가 빠른 노력형 스타일이라 골프의 본고장이면서도 이렇다 할 거물급을 배출하지 못한 잉글랜드 입장에선 새로운 유망주의 등장에 사뭇 흥분하는 분위기인 듯합니다. 투어 멤버십을 수용함과 동시에 올 시즌 잔여대회 출전권과 내년 시즌 시드를 부여받은 워드는 바로 프로 데뷔전을 갖습니다. 오늘 시작되는 아이에스피에스 한다 위민스 스카티시 오픈이 바로 그 무대입니다. 또한 잇따라 열리는 올 시즌 투어 마지막 메이저 대회인 에이아이지 위민스 오픈에도 출전할 예정입니다. 에이아이지 위민스 오픈은 지난해 출전해 공동 십 위를 기록, 올해 대회 출전권을 보장받아 기억이 남다른 대회이기도 합니다. 엘피지에이 투어도 공식 홈페이지인 엘피지에이 닷컴을 통해 워드 소식을 여러 꼭지 다루며 새로운 스타 탄생의 기대치를 한껏 부풀리고 있습니다. 워드가 프로 전향을 결심한 기사와 어떻게 엘이에이피 포인트 이십 점을 채웠는지 자세히 설명하는 글을 올린 데 이어 스카티시 오픈에 주목할 만한 다섯 가지 핵심 포인트 중 첫 번째로 워드의 프로 데뷔를 꼽는 기사도 게재하는 등 많은 관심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그렇다면 워드가 강호들이 즐비한 투어 무대에서도 수준급 경쟁력을 과시할 수 있을까? 기대를 한껏 모으며 투어에 뛰어들었던 역대 신인들과 비교할 때 더 우수하다고 할 수 있을까? 결론적으로 워드는 역대급 루키라고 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당장 비교가 가능한 선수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투어에 뛰어든 미국의 로즈 장을 들 수 있습니다. 로즈 장은 아마 시절 유에스 여자 아마 우승과 워드가 우승했던 오거스타 내셔널 위민스 아마추어 선수권의 이천이십삼 년 챔피언이기도 하며 아마추어 세계 랭킹 일 위를 무려 백사십일 주 연속 지켜 이 부문 기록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객관적인 평가를 보면 워드보다는 좀 나은 아마 성적을 기록한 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투어 데뷔 첫 경기였던 미주호 아메리카스 오픈에서 우승하며 강력한 인상을 남겼지만 그의 신인왕은 한국의 유해란에게 내줬으며 이 위도 그레이스 김이 차지한 바 있습니다. 지난해 파운더스컵 우승 포함 통산 이 승을 기록 중입니다. 올해는 여덟 개 대회에서 탑텐을 한 차례 기록했을 뿐 컷오프를 네 번이나 당하는 등 부진에 빠져 있습니다. 투어에 뛰어들기 직전 역대급 최강의 전적을 기록해 기존 강호들을 초긴장하게 만들었던 선수는 단연 뉴질랜드 교포 리디아 고가 첫손에 꼽힙니다.
이천십사 년에 데뷔한 리디아는 이제껏 메이저 삼 승 포함 이십삼 승에다 지난해 파리올림픽 금메달까지 수상해 명예의 전당에 헌액됐고, 이제 유에스 여자 오픈이나 케이피엠지 위민스 피지에이 챔피언십 중 하나만 추가하면 커리어 그랜드슬램을 달성하게 되는 자타공인 슈퍼스타지만 데뷔 이전에도 어마어마했습니다. 아마 신분으로 이천십이 년 십삼 년 씨엔 캐나디안 오픈을 이 연패했는데 이는 엘피지에이 투어 역사상 첫 기록이고 동시에 최연소 우승 기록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천십이 년 유에스 여자 아마 선수권, 호주 여자 아마 선수권, 그리고 세계 아마추어 팀 선수권을 제패하며 백삼십 주간 세계 랭킹 일 위를 구가하는 등 일일이 열거하기 숨찰 정도의 엄청난 업적을 이루고 프로로 전향한 바 있습니다. 루키 시즌이었던 이천십사 년 참가한 스물여섯 개 대회에서 모두 컷오프를 통과하면서 씨엠이 그룹 투어 챔피언십을 포함해서 삼 승을 올리며 최연소 신인왕이자 상금 랭킹 삼 위에 올랐고, 이듬해에는 투어 챔피언십 이 연패 등 오 승을 올리며 상금왕과 올해의 선수상을 수상함과 아울러 남녀를 통틀어 역대 최연소 세계 랭킹 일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 밖에 신지애, 박성현 등도 차원이 다른 성적을 안고 투어에 뛰어들어 수많은 업적을 남긴 바 있습니다. 이천육 년부터 케이엘피지에이 투어 무대를 휩쓸던 신지애는 이천팔 년 비멤버 자격으로 엘피지에이 투어 메이저 대회인 리코 브리티시 여자 오픈과 미즈노 클래식, 에이디티 투어 챔피언십 등 삼 승을 거머쥔 뒤 이듬해 투어에 정식 데뷔했고, 루키 시즌에도 역시 삼 승을 추가하며 안나 노르드크비스트, 미셸 위 등 쟁쟁한 라이벌들을 제치고 신인왕에 오른 바 있습니다. 로레나 오초아가 은퇴한 직후 이천십 년에는 세계 랭킹 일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박성현 역시 이천십육 년 케이엘피지에이 투어에서 칠 승을 올리며 최고의 주가를 올리던 와중에 일곱 개의 엘피지에이 투어에 참가해 네 차례 톱텐을 기록하는 등의 성과로 이듬해 시드를 받았고, 첫해 막바로 상금왕 신인왕과 동시에 올해의 선수상을 유소연과 공동 수상하는 기염을 토한 바 있습니다. 신인왕 올해의 선수상의 동시 수상은 천구백칠십팔 년 낸시 로페스 이후 박성현이 최초입니다. 지난 구십사 년 아니카 소렌스탐 이후 지난해까지 탄생한 삼십 명의 신인왕 중 소렌스탐, 캐리 웹, 로레나 오초아, 청야니, 신지애, 유소연, 리디아고, 박성현, 고진영 등 삼십 퍼센트 정도가 추후 세계 랭킹 일 위까지 오르는 등 슈퍼스타로 활약했고, 나머지도 대부분 성공적인 투어 생활을 영위했습니다.
이상에서 살펴본 바 스카티시 오픈에서 프로 데뷔전을 치르는 로티 워드는 역대 루키들과 비교해 볼 때 현재의 분위기와는 달리 기존 선수들에게 그리 강력한 도전자로 분류되기는 쉽지 않을 듯 보입니다. 물론 이천십칠 년 신인왕 레이스에서는 박성현에 뒤져 삼 위에 그쳤지만 현재 세계 랭킹 일 위 자리를 장기간 구가하는 넬리 코다를 보면 미래를 함부로 예측하는 것은 무의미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